여러분 혹시 상상해 본 적 있나요? 가상현실 속에서 맛을 느낄 수 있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지요? 초콜릿 한 조각, 부드러운 케이크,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입에 넣는 그 행복한 순간. 이게 현실이 아니라 VR 안에서도 가능하다면? 그리고 정말 궁금한 건, 그렇다면 키스할 때의 느낌까지도 느낄 수 있을까? 사실 이런 상상은 예전에는 영화나 만화 속 이야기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이 된 지금 정말 현실로 다가오고 있어요. 최신 기술 덕분에 이런 놀라운 이야기들이 전혀 불가능해 보이지 않는 요즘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런 미래적인 이야기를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째로, 가상현실에서 미각을 재현하는 방법 중 가장 주목받는 것은 전자혀 기술입니다. 전자혀는 다양한 맛을 감지하고 이를 신호로 변환해 우리 뇌가 특정 맛을 느끼도록 하는데요. 이 기술이 VR 기기와 결합되면 실제로 식사를 하지 않아도 단맛, 신맛, 짠맛, 심지어는 매운맛까지 느낄 수 있게 된답니다. 그래서 미래에는 가상 카페에 앉아 초콜릿 음료를 홀짝이며 마음껏 맛을 즐길 수 있을지도 모른다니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둘째로는 입에 부착하는 구강 인터페이스 기술입니다. 현재 여러 연구팀이 개발 중이기도 한 이 기술은 우리 입 안의 미각 수용체를 직접 자극해 맛을 느끼게 해주는 거예요. 이를 통해 특정한 음식을 먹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킬 수 있죠. 예를 들어 단맛과 크림의 질감을 조합해 전통적인 티라미수 맛을 경험하게 하는 것도 가능하답니다. 세 번째는 현실적인 재료와 브이알의 결합을 통한 방법인데요. 말하자면 우리가 실제로 물이나 무미 우외의 재를 먹으며 VR 기기를 통해 그 맛과 경험을 업그레이드하는 거죠. 이는 미각뿐만 아니라 질감과 씹는 느낌, 온도까지 함께 제공해주는 방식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가상현실 디저트를 먹으면서 초콜릿이 녹아 입안에서 퍼지는 느낌까지 생생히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넷째로는 더 나아가 표면의 터치와 압력을 이용하는 기술입니다. VR 속 키스를 떠올린다면 이 기술이 정말 흥미롭게 활용될 수 있어요. 입술의 압력이나 부드러움을 재현하는 인터페이스 덕분에 단순한 맛의 경험을 넘어 감각적인 부분까지도 가상으로 느껴볼 수 있는 시대가 눈앞에 와 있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런 모든 기술들을 결합한 완전 몰입형 경험입니다. 단순히 미각에만 그치지 않고 시각, 후각, 촉각까지 결합해 진짜 현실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거예요. 만약 VR 안에서 맛있는 초콜릿을 먹으면서 동시에 꽃향기 가득한 정원을 걷는 경험을 제공받는다면 어떨까요? 정말 현실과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생생할 테니 이제는 맛부터 키스까지 모든 느낌이 가상에서도 가능해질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로 전자혀 기술은 우리의 뇌를 자극해 다양한 맛을 가상현실에서도 느낄 수 있게 해주고요. 두 번째로 입 안에서 직접 미각을 재현하는 구강 인터페이스가 현실적인 맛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세 번째로는 무미의 재료와 브이알을 조합해 질감과 온도까지도 느낄 수 있게 하고요. 네 번째로 터치와 압력을 이용해 가상의 키스나 촉각적인 경험을 가능하게 만들며 마지막으로 시각, 후각, 촉각까지 모두 결합한 완전 몰입형 경험은 현실과의 경계를 허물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결국 가상현실은 더 이상 상상이 아닌 우리의 일상으로 다가오고 있답니다. 이제 초콜릿 케이크를 맛보는 그 행복부터 사랑스러운 키스의 감정까지 가상현실에서 직접 느낄 수 있는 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모든 혁신들이 앞으로 우리의 세상을 어떻게 바꿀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